안녕하세요. 건생티비의 한의사 강기림입니다. 여러분 혹시 턱에서 딱 하는 소리 난 적 있으신가요? 근데 이 소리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돼요. 이게 시작되면 어떤 변화가 얼굴과 몸에서 동시에 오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걸 모르고 괜찮겠지 하고 넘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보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턱에서 딱 소리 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어, 요즘 사진 찍으면 얼굴이 굉장히 삐뚤어져 보여요. 광대가 한쪽만 더 부어 보여요. 이렇게 하고 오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턱은 계속 아프지 않아요. 아프다가도 금방 괜찮아져요. 근데 이게 좋아진 게 아니라 턱이 틀어진 채로 살 수 있게끔 몸이 스스로 조절하면서 적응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턱관절 하나가 망가지면 겉모습부터 건강 문제까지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턱에서 딱 소리가 나면 안 되는, 그냥 두면 안 되는 이유 다섯 가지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턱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은 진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 나 이렇게 바로 잡아야겠다 이 생각 드실 거예요. 여러분, 이 턱에서 소리가 난다는 거, 이게 단순히 턱이 피곤하다, 질긴 거 씹었으니까 그럴 수 있다, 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 턱 안에는 무릎처럼 허리처럼 디스크라는 쿠션이 있어요. 그런데 이 디스크가 제자리에 있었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한 번이라도 돌아오는 순간 딱! 그게 바로 딱소리예요. 그러니까 딱소리는 턱 디스크가 제자리에서 벗어났다, 이 신호입니다. 아니 원장님, 저는 딱 소리는 나는데 하나도 안 아파요, 이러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사실은 저는 좀 더 위험하다고 보는데요. 왜냐하면 턱이 틀어진 초반엔 아픈데 조금만 지나면 진짜 안 아파져요. 내가 뭔가 좋아져서 아파진 게 아니라 아픔이나 불편감을 몸에서 알아서 해결한 거거든요. 자꾸 아프니까 신경이 그 부위를 포기했거나 턱이 위치를 바꿔서 좀 안 아프게 만들거나 이런 거거든요. 진짜 중요한 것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딱 소리가 난다는 건 어쩌면 아직은 고칠 수 있는 단계라는 뜻입니다. 디스크가 완전히 끼어버리면 아예 입이 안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리도 안 나요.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치료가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턱이 제자리가 아니라 틀어진 위치에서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턱뼈가 갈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었더니 턱뼈가 뾰족하대요, 이런 얘기를 또 듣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턱뼈가 원래 모양이 아니라 모양이 아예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딱 소리가 나는 단계는 홈케어, 마사지, 스트레칭, 자세 이런 것만 잘 봐줘도 충분히 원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턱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세요. 지금이 가장 빨리, 가장 쉽게 되돌릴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지금부터 내가 턱에 문제가 있는지 스스로 바로 체크할 수 있게끔 일 분 자가 진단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테스트에 해당되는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린 운동 몇 개만 따라해도 그 즉시 좋아지는 걸 또 느끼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입을 벌릴 때 턱이 일자로 안 내려간다. 거울을 보고 아주 천천히 벌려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턱이 쭉 일자로 내려가면 괜찮아요. 근데 C자 아니면 S자, 그 다음이 조금 더 심하면 지그재그거든요. 예를 들면 이러면 벌써 한쪽 디스크가 제자리가 아니란 뜻일 수 있겠죠. 사진을 찍으면 얼굴이 비뚤어져 보이는 분들은 거의 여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손가락 세 개를 세워서 입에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인 턱관절은 요 세 개가 이렇게 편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나 세 개는 절대 안 들어간다, 두 개만 들어간다, 뭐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그럼 턱관절이 스스로 이 가동 범위를 제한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딱 소리가 날 때 여기가 뭔가 걸리는 느낌이 있다. 그러니까 입을 벌릴 때 딱 소리가 나고 둥글려야지 턱이 벌어진다, 이런 경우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야말로 디스크 튕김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요걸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느 쪽으로 씹어야 되나요? 저는 한쪽이 더 편해요. 이건 턱의 중심이 이미 벗어나서 저작근도 이제 비대칭으로 이제 진행됐다고 볼 수 있는 신호인데요. 거울을 보면 한쪽 광대만 크다, 한쪽 턱만 크다, 그런 분들이 이제 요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사진을 찍으면 한쪽 얼굴이 더 커 보인다. 이 턱이 소리가 나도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아프지도 않으니까 괜찮았다가 사진 보고 충격을 받는 부분이에요. 턱이 틀어지면 광대, 볼살, 턱선까지 다 같이 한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말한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됐다? 그러면 사실 턱관절이 이미 틀어지기 시작한 상태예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제가 말씀드렸죠. 딱 소리가 나는 단계면 돌아올 수 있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제가 지금 이 알려드린 운동, 스트레칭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이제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프지 않다고 좀 있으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하시면서 그냥 내버려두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그냥 놔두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얼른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두통이 점점 많아진다. 이게 턱이 틀어지면 관자놀이를 잡고 있는 근육을 계속 당기게 되거든요. 아, 저 요즘에 뭐 일하는 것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는데 머리가 너무 띵하다, 이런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턱이 기울어지면 그 힘이 그대로 측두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두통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귀에서 소리가 자주 나고 어지럽고 멍한 경우가 많다. 턱관절 바로 뒤가 귀죠. 그 사이에 엄청 신경이 몰려 있거든요. 턱이 흔들리면 귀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명을 치료하려고 제가 턱관절을 치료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턱 치료를 하시고 환자분들이 이거 혹시 이명도 좋아져요? 이거 턱관절 치료하면 어지럼증 좋아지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턱을 치료하면 진짜로 귀도 좋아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는 목과 어깨가 항상 뭉쳐있다. 턱이 틀어지면 머리 무게 중심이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턱이 틀어지면 목 입장에서는 틀어진 애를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깨랑 목이 항상 굳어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얼굴 비대칭이 생긴다입니다. 턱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턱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광대, 볼살, 턱선, 심지어 눈높이까지 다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만 찍으면 왜 이렇게 한쪽이 커 보이지? 이런 변화가 점점 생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너무 슬픈 일인데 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턱이 딱 받쳐줘야지 얼굴 라인이 예쁜 V라인이 유지되는데 틀어진 상태로 굳어버리면 한쪽 얼굴에 주름이 짙어지고 턱선이 무너지면서 둥그레지고 광대가 볼록 이뻐야지 우리가 이제 동안인데 광대가 내려앉으면서 얼굴이 납작해지고 입꼬리도 처지게 되겠죠. 그래서 턱이 제자리에만 와도 얼굴 인상이 훨씬 예쁘고 젊어 보여요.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효과 좋은 운동 알려드릴게요. 하시면 정말로 턱이 안 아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턱 디스크의 제자리를 찾는 정렬 운동이에요. 바른 자세를 하시고 혓바닥을 입천장에 최대한 착 붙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입을 벌렸다가 닫아볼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일자로 내리려고 노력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조금 많이 벌리려고 하니까 끝에서 이렇게 기울어진다 하시는 경우에는 일자로 내려가는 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열 번만 하시고 괜찮으면 벌린 상태에서 오 초 정도 유지, 그러다가 다시 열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턱이 자꾸 한쪽으로 밀리는 분들은 혀가 중심축 잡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제 좋은 점은 혀가 중심을 잡고 있으니까 내가 옆으로 가는 게 느껴지죠. 두 번째는 딱소리를 줄여주는 저작근 풀기 마사지예요. 이제 딱소리가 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요것만 하셔도 딱소리가 없어질 수 있거든요. 양손을 주먹을 쥐어주세요. 여기를 이용할 거고요. 잘 풀리고 좋은데 좀 더 강하게 자극할 수 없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여기 각을 이용을 할 거예요. 여기를 광대 요렇게 선이 있잖아요. 만지면 딱딱한 뼈 있죠? 거기 밑에다가 여기 광대를 두시고 딱 대는 거예요. 그리고 턱 각을 따라서 쓸어 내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열 번 할 거예요. 대시고 약간 흔들어 주시면서 쭉 쓸어 내려주세요. 이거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요걸로 하고 어, 요거보다는 좀 세게 하고 싶어. 그럼 각으로. 그리고 좀 나는 꼼꼼하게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가운데만 내리지 마시고 약간 앞에, 약간 가운데, 약간 뒤에 이렇게 골고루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턱이 양쪽으로 당기는 힘이 스트레칭 되면서 이 딱 소리가 바로 줄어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턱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분들은 꼭 해주셔야 되는 건데요. 정면을 보시고 내 턱끝이 어느 방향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턱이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면 왼쪽 근육이 짧아져 있는 상태잖아요. 턱은 오른쪽으로 밀려고 하고 손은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겉으로 봤을 때 움직이면 안 돼요. 턱관절은 되게 예민한 <laughs> 관절이기 때문에 살살 달래주시는 게 중요해요. 안 움직이고 있는데 안쪽에서는 서로 막 이렇게 밀고 있는 거죠. 양쪽을 다 한 다음에 십 초씩 이 세트, 그리고 양쪽 다 해주시고 틀어진 쪽을 한 번 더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턱이 불편하다고 해서 처음부터 막 큰 수술을 받거나 뭐 주사 맞거나 이러실 필요 절대 없어요. 턱관절 수술은 구조가 완전히 무너졌을 때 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환자들은 수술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환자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교정치료만으로 충분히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교정치료가 먼저냐면 턱은 혼자 움직일 수는 없어요. 이제 턱이 움직일 때마다 많은 아이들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목뼈도 중요하죠. 어깨 위에 승모근도 움직이죠. 저작근, 측두근, 턱관절 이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라도 틀어지면 턱은 같이 틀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통증도 줄어들고 턱 소리도 줄어들고 심지어 얼굴 비대칭도 좋아져서 얼굴도 얄쌍해지고 동안 얼굴을 갖게 되는 게 얼굴 턱관절 교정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턱은 한번 틀어지면 얼굴도 목도 어깨도 같이 틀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지금처럼 알아차리고 바로 관리를 시작하신다면 진짜 금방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자가진단, 운동 하나라도 한번 실천해보세요. 턱은 생각보다 빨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생도 반듯한 턱관절로 통증 없이 건생하세요.